사 기 갈리아 원정. 자, 이제 마흔한 살의 집정관 카이사르는 여러 정책을 펼치긴 했습니다만 임기가 일 년이죠. 그리고 카이사르의 야망은 집정관이 끝나면 원로원에서 호의호식하자 정도 수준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보다 큰 권력자가 되기를 원한 것 같습니다. 그러려면 폼페이우스를 능가하는 더 큰 업적이 필요했겠죠. 그래서 카이사르는 자신이 갈리아 지역의 총독이 돼서 그 북쪽의 갈리아 지역을 정복할 수 있는 총사령관 권한을 얻게 됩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사실 이 카이사르의 동기는 거대한 야망이 아니라
프로콘술, 속주 총독을 맡으면
굉장히 많은 약탈 및 재산 증식의 기회가 되기 때문에 그동안 쌓여왔던 거대한 빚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랬다는 얘기도 있죠. 어쨌든 갈리아 원정은 자세히 하면 끝도 없는데 이 기원전 오십팔 년부터 칠 년 동안의 갈리아 원정을 지도로만 한번 쭉 보죠. 우선 지난번에 여러 갈리아인들 중에 에두이족이 로마하고 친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랑 협조적으로 시작합니다. 이 남쪽의 프로방스 지역 갈리아 나르보넨시스는 이미 육십 년쯤 전에 로마의 속주였고요. 원정 일 년차 기원전 오십팔 년에 카이사르는 헬베티족과 수에비족을 복속합니다. 그리고 이 년차 기원전 오십칠 년에 벨가이족 및 아퀴타니아고도 전쟁을 하고요. 갈리아 원정 삼 년차인 잠깐 루카 회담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일 차 삼두 정치를 살짝 재편하는 혹은 권력 야합을 살짝 업데이트하는 회담을 하죠.
기원전 오십육 년에
이때 폼페이우스와 크라수스가 다시 이해 반란을 일으킨 베네티족을 진압하고 브르타뉴 쪽으로 진출을 합니다.
집정관으로 내정이 되고요.
그리고 사 년차 기원전 오십오 년에 동북쪽의 라인강을 살짝 넘었다가 돌아와서 브리타니아 원정을 가게 되죠. 지금의 영국 땅이죠. 그리고 오 년차 기원전 오십사 년에 제이 차 브리타니아 원정을 갑니다. 어떤 문헌에서는 브리타니아가 카이사르에 처음 정복됐다. 어떤 문헌에서는 저 뒤에 나올
클라우디우스 혹은 트라야누스에게 처음 정복됐다 라고도 쓰여 있는데,
엄밀히는 카이사르는 브리타니아에 가서 로마의 우위를 확인하고 브리타니아의 복종을 받는 것까지는 약속을 했는데 실제 브리타니아 땅의 상당 부분을 먹었다거나 그건 아니에요. 찍고 왔다 정도 느낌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육 년 차인 기원전 오십삼 년에 네르비족을 복속을 하고 이때쯤이면 갈리아 지역의 상당 부분을 먹었기 때문에 파리 지역에서 갈리아 부족장 회의를 개최합니다. 여기 오지 않는 갈리아족들은 전부 반란 세력으로 몰려는 거죠. 또 이때 세노네스족도 복속을 시키고요. 그리고 칠 년 차인 기원전 오십이 년에 그 유명한 갈리아의 지도자 베르킨게토릭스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베르킨게토릭스와 이 갈리아 전쟁의 어찌 보면 가장 큰 전투이자 최종전을 치르게 되는데 그게 유명한 알레시아 공방전이죠. 이 알레시아 공방전은 로마군이 도너스 진영을 짠 거로 유명하죠.
이 수성을
하던 베르킨게토릭스 군대를 한번 둘러싸고 그리고 또 외부에서 오는
갈리아족의 연합군들을
또 한 바퀴 바깥으로 둘러싸서 안쪽과 바깥쪽의 양 방향으로 전투를 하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특이한 전선을 형성했는데 여기서 기동성을 굉장히 잘 발휘해서 전쟁을 승리를 했다라는 것으로 유명하죠. 그리고 이 그림 카이사르 이야기에서 빠짐없이 나오는 이 그림이 이 알레시아 공방전에서 카이사르가 승리를 하고 베르킨게토릭스에게 항복을 받아내는 그림입니다. 나중에 베르킨게토릭스는 카이사르에 의해서 비참하게 죽었다고 하고요. 이 유명한 프랑스 애니메이션의 베르킨게토릭스를 모델로 했다고 하죠.
등장인물이
그래서 기원전 오십일 년은 사실상 전쟁이 마무리 수순이었고 이제 카이사르는 엄청난 업적을 가지고 로마에 돌아올 채비를 합니다. 이 갈리아 원정은 카이사르의 사십 대를 바친 칠, 팔 년 동안의 전쟁인데요. 갈리아 원정에서 중요한 것은 이 로마가 현재의 프랑스 및 벨기에 지역까지 복속시켰다는 것, 그리고 영국 지역에까지 영향을 주었다는 의미도 있고 이들 지역을 Romanization, 로마화 시켰다는 것이 더 큰 역사적 의미가 있죠. 다만 카이사르 입장에서 더 중요한 것은 굉장한 언플입니다. 그것이 바로 지난번에 잠깐 다뤘던 갈리아 전기고요. 우리도 사실은 이순신 장군님의 난중일기가 있죠. 두 작품이 모두 전쟁의 큰 틀과 디테일을 세세하게 담았다는 큰 업적이 있지만 한 가지 차이는 이순신 장군님은 언플을 안 했고 카이사르는 굉장히 언플을 많이 했습니다. 카이사르는 자기의 문장력을 이용해서 이 갈리아 전쟁 첫 해 초반부부터 갈리아 원정기를 마치 일기를 쓰듯 쓰기 시작했는데 매번 쓸 때마다 정기적으로 이탈리아 본토 로마시에 계속 이걸 보냅니다. 그래서 대중들에게 계속적으로 자기 업적을 전합니다. 그래서 객관적으로도 카이사르의 업적이 대단한 건 맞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로마 전체에서 카이사르의 소식을 들으면서 이 승장 카이사르의 인기는 계속 계속 올라가는 거죠. 이 알레시아 공방전도 사실은 한니발의 칸나의 전투에 비견될 정도로 전쟁사 전술사에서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이걸 쓴 사람이 카이사르 본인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엠에스지가 쳐졌을 거라고 좀 신뢰도를 높지 않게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카이사르는 본인의 정치적 입지 강화 측면에서도 라틴어 문학사 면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갈리아 전기라는 업적을 남겼습니다. 이제 기원전 오십일 년 마흔아홉 살에 카이사르가 로마에 돌아오기 직전까지를 사 기 갈리아 원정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 기이자 오십 대. 이제 카이사르가 돌아올 때쯤에서는 두 번째 집정관을 지내고 났던 폼페이우스가 원로원하고 사이가 좋은 편이었죠. 그리고 이들 입장에서는 본인들 예상을 너무나도 뛰어넘는 업적을 세운, 더구나 로마 내에서 인기가 너무나도 좋은 군사적 천재 카이사르가 로마로 입성하는 게 굉장한 위협으로 느껴졌겠죠. 더구나 마리우스와 술라 때부터 오래 끌어왔던 민중파와 귀족파의 헤게모니 다툼도 계속 뇌관이 되어 있었고요. 그런데 예전에 술라 때 기억하시나요? 외부에서 군공을 세운 장군이라도 로마에 돌아올 때는 무장 해제하고 돌아와야 한다 라는 룰이 있었죠. 그런데 카이사르는 이미 귀환 명령의 최종 통보를 받을 적에는 맨몸으로 오면 로마에서 피살당할 것이 뻔한 상황이었고요. 그런다고 무장한 채로 들어오면 로마에 대한 반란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십일 살이 되던 기원전 사십구 년 일월 십이일에 카이사르는 무장을 한 채로 루비콘강을 건너게 됩니다. 여기서 나온 말이 돌이킬 수 없는 큰 선택을 했을 적에 루비콘강을 건넜다는 말을 쓰고요. 또 여기서 주사위는 던져졌다 라는 유명한 말도 있죠. 다만 이것은 카이사르가 직접 남긴 말은 아니고요. 어쨌든 기원전 사십구 년 일월 십이일이 카이사르가 로마 원로원 혹은 폼페이우스 세력에게 선전포고를 한 해이고, 이때부터 사 년 정도 로마의 내전이 시작이 됩니다. 카이사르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로마에 들어왔지만 폼페이우스가 자기 병력들을 데리고 일단 도망갔죠. 그리고 카이사르는 단독으로 다시 집정관이 되고 이후에 카이사르와 폼페이우스는 여러 곳에서 쫓고 쫓기고 이기고 지고 전쟁들을 하다가 결국 폼페이우스는 기원전 사십팔 년에 생뚱맞게 이집트에서 프톨레마이오스 왕조 세력에게 살해당합니다. 이때가 기원전 사십팔 년 카이사르 오십이 세, 폼페이우스 오십팔 세였고요. 폼페이우스는 죽었지만 여전히 귀족파로 상징되는 여러 폼페이우스 세력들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기원전 사십칠 년에 알렉산드리아 전쟁이라든가 소아시아 지역의 젤라 전투, 그리고 기원전 사십육 년에 탑수스 전투 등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이 로마 내전 Civil War는 카이사르의 승리로 돌아갑니다. 이때 이집트 쪽에 원정을 가서 만났던 사람이 그 유명한 클레오파트라고요. 이 카이사르와 클레오파트라가 이때 연인이 됐다고 많이 묘사되죠. 그리고 소아시아 지역 젤라 전투에서 승리를 하고 나서 나온 유명한 말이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Veni Vidi Vici입니다. 오십삼 세였고요. 어쨌든 이렇게 기원전 사십육 년 오십사 세의 나이에 카이사르는 내전에서 최종 승리해서 최종 권력자인 독재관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카이사르가 독재관이 되고 그해에 사망을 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카이사르는 독재관이 두 번이 됩니다. 기원전 사십육 년에는 십 년짜리 독재관이 됩니다. 이때부터 이 년 동안 전국을 완전히 장악하고 다양한 개혁 정책을 폈던 것이고요. 두 번째 독재관은 기원전 사십사 년입니다. 기원전 사십사 년 삼월에 종신 독재관이 되겠다고 했다가 그해 삼월 십오일에 암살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카이사르의 암살. 카이사르가 최종 권력을 장악한 지 이 년 동안 독재관으로서 율리우스력도 도입하고 각종 토지개혁이라든가 부채 경감 등의 사회개혁을 하고 또 시민권도 확대하면서 로마 공화정 말기의 두 번째 시대 정신 두툼한 허리를 지향했죠. 한편 각종 거버넌스 시스템도 개혁을 해가지고 공화정에서 제정으로 가는 오에스의 교체라는 작업도 열심히 합니다. 이게 단 이 년 동안 이루어진 일이었고요. 다만 여전히 공화정을 지키려는 공화파들은 상당히 많이 있었고 카이사르가 십 년 독재관을 넘어서 종신 독재관, 어떻게 보면 과욕일 수도 있죠. 이 종신 독재관을 선언하고 나서 실제로 카이사르를 암살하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일단 카이사르의 암살은 기원전 사십사 년 삼월 십오일입니다. 라틴어에서는 특정 월에 보름이 되는 날짜를 이두스라고 했는데요. 그래서 이 삼월 십오일을 Idus Martii 혹은 영어로는 Ides of March라고도 하죠. 그래서 이날이 카이사르의 암살을 상징하는 날이 됐고요. 그리고 이 그림 보시면 카이사르를 암살하고자 하는 공화파들이 카이사르를 둘러싸서 이제 칼로 찌르려고 하는데 여기 칼을 든 사람이 브루투스 넘어져로 유명한, 물론 이것도 나중에 셰익스피어가 한 말이라고 하죠. 그 마르쿠스 유니우스 브루투스인데요. 예전에 왕정 막판에 기억나시나요? 루크레티아가 사망하고 그 단검을 높이 치켜든 사람, 이 브루투스의 조상인 루키우스 유니우스 브루투스입니다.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칼은 왕정을 끝낸 칼이고요. 약 오백여 년 후에 이 오른쪽은 마르쿠스 유니우스 브루투스가 든 공화정을 끝낸 칼이죠. 정확히는 카이사르를 죽인 칼이지만 결과적으로 공화정이 끝나게 된 셈이니까. 자, 여기까지가 카이사르 연대기를 정리를 해봤고요.
사실은 로마의 많은 권력자 중에서 카이사르가 인류에 미친 영향이 가장 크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카이사르 말고도 굉장한 영향을 미친 왕들이 많이 있으나 카이사르는 그 인생 자체가 굉장히 극적이고 나름 어렸을 때 위기를 극복하고 권력의 정점까지 가는 과정, 그리고 그 정점에서 황제의 뜻을 못 이루면서 암살을 당하기까지의 과정이 너무나도 극적이고 매력적이기 때문에 로마 전체 역사를 통틀어 가장 유명하고 이 카이사르의 이름 자체가 카이저, 짜르 등등의 명칭으로 황제를 상징하는 이름으로 굳어졌죠. 또 하나 이 타임라인에서 주목하실 것은 사실 카이사르의 인생 전체로 보면 사실은 권력 장악 및 그 권력의 사용이라는 면에서는 어찌 보면 카이사르의 인생이 좀 허망하죠. 열다섯 살의 나이에 첫 관직에 이르고 나서 최고 권력을 잡기까지 무려 사십 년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정작 독재관이라는 이 최고의 권력을 잡고 행사한 기간은 이 년 남짓밖에 되지 않죠. 그래서 어찌 보면 좀 허망하다고도 볼 수 있지만 업적이라는 측면에서 이 짧은 이 년 동안 이 두 가지 시대정신이라는 측면에서 로마의 시스템을 굉장히 많이 바꿨죠. 사실은 이 상승 과정도 본인의 영달이라는 것도 있지만 이 과정 과정에서도 로마라는 공동체에 굉장한 이득을 끼쳤기 때문에, 그리고 그의 삶이 너무 극적이고 재밌기 때문에 카이사르가 여전히 인구에 많이 회자되는 것이죠. 자, 이제 여기까지 축의 시대를 다뤄봤습니다. 킵잇 세계사의 다른 에피소드들과 달리 로마사를 이렇게 상세하게 다룬 이유는 국가 시스템의 급격한 변화라든가 인구 구조 등의 시대 정신, 그리고 그 시대 정신을 실현하기 위해 로마라는 인격을 지닌 공동체가 어떤 도구들을 택하여 왔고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보여준다는 점에서 이천이십 년대 중반의 대한민국에도 시사하는 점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상세하게 다뤄봤고요. 다음번 대칭의 시대에서는 다시 킵잇 세계사 본연으로 돌아가서 큼직큼직하게 이것만 킵잇 하는 걸로 쉽게 다룰 수 있도록 쉽게 영상을 구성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정말 많으셨고요. 이제 다음 시간 대칭의 시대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